수원 첨단산업단지에 신규로 입점되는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 델타원은 분양 승인이 완료되어 정계약 진행 중에 있습니다. 2020년 시공평가 3위에 있는 대림산업에서 시공하며 이미 수원 벤처밸리 2 외 여러 성공 사례와 함께 믿을 수 있는 우량 기업으로 브랜드 가치 또한 높게 평가받는 곳입니다. 현재 사업하시는 대표님들과 지식산업센터 투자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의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효원부동산의 최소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완벽한 물류와 제조 특화 설계된 수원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 델타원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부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원 첨단산업 3단지에 위치한 일반 공업지역이며 지식산업센터와 지원시설 용도입니다. 대지면적은 3020평으로 건폐율 78%, 용적률 359% 사용이며 건축 면적은 2361평, 연면적은 19,544평입니다. 주차 대수는 408대 가능하며 기계 장비와 물류 이동이 많은 제조형 지식산업센터로 첨단 기능 설계가 단연 돋보입니다. 델타원은 산업단지와 적합하게 제조업과 물류 특화된 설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각 층마다 용도에 따라 층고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하 1층은 4.8m, 1층은 6m, 2층부터 4층까지는 5.5m, 5층부터 7층은 4.8m, 8층은 4.1m입니다. 바닥 하중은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제곱미터당 1.2톤, 5층부터 7층까지는 제곱미터당 1톤, 8층은 제곱미터당 0.8톤입니다. 전기 용량은 지식산업센터 각 공장마다 30kW 사용이며 근린생활시설은 20kW, 업무시설은 15에서 20kW 사용입니다. 제조용 업체를 위한 에어 컴프레셔 설치도 가능합니다. 전용 하역장으로 대형 화물 차량이 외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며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연계되어 호실 내부로 차량 진출입과 함께 직접 하역하는 시스템입니다. 수원 지식산업센터 최초로 직선형 램프가 설계되었으며 5톤과 2.5톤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각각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반 승용 차량과 화물 차량의 동선이 분리되어 안전한 주차가 가능합니다. 차별화된 건축 디자인과 함께 최첨단 하이테크 외관이 세련되며 수원 산업단지 델타 플렉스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수원 델타원은 공간 효율성을 높여 편리한 원스톱 물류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또한 입주자와 방문 고객들의 휴식을 위한 5개 정원과 입주자 전용 회의실, 샤워실, 스크린 골프 등 다양한 지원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각 호실 앞 주차 공간이 확보되었으며 호실 내부 발코니 등 서비스 공간 또한 탁월합니다.
수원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 델타원은 제조형 기업의 작업의 편의성을 극대화하였으며 가장 짧은 작업 동선과 빠른 화력으로 효율적인 업무 환경이 가능합니다. 제조형 첨단 기능으로 설계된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에서 성공사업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수원 효원부동산 최 소장이 성공사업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사업하시기에 적합한 호실과 함께 좋은 조건으로 책임 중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수원 첨단산업단지 델타원 교통 인프라와 입지 조건에 대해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